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베드, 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은 이 그 후에 예수님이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바로 십자가에 죽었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는 이 부활의 사건이 이 일의 배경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부활 이후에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살펴볼 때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흔적은 먼저는 안식일 그 다음 날 아침에 무덤을 찾았던 마리아와 그 외 여인들에게서 발견이 됩니다. 여인이 마리아가 비어진 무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제자들 중에 요한과 베드로가 무덤에 달려와서 이 빈 무덤을 확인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어, 많은 복음서에서 좀 공통적으로 기록, 기록하고 있는 것은 어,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다시 제자들이 있는 공동체로 돌아오게 되고 그 제자 공동체, 공동체가 다 함께 예수님을 뵙는 장면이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요한복음을 근거로 해서 살펴보면 이 제자들이 모였을 때 나타나신 예수님, 그 자리에 없었던 이 도마를 위해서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의 사건을 쭉 살펴보면서 제가 가지게 된 좀 이상한 생각 한 가지는 이 부-, 중요한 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해 다루는 이 복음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될 이 복음의 부활의 사건에서 베드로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처음 무덤이 비었다는 사실을 알렸던 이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무덤으로 달려갈 때 그 한순간 빈 무덤을 확인하는 그 순간 외에는 복음서에서 부활을 다루는 어느 곳에서도 이 베드로의 이야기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정말로 나서기를 좋아했던 제자였던 베드로입니다. 항상 제자들 중에서 눈에 띄는 행동을 했었던 한 사람. 그런데 그 베드로가 예수님이 부활해서 제자들 사이에 나타났을 때 분명히 뭔가 한마디 했을 법하고 분명히 어떤 액션을 취했을 법한데, 그리고 단순하고 또 충동적이었던 이 베드로의 성향을 봐서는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그 순간에서도 가장 앞서서 예수님을 환영할 것이 뻔한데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다른 어떤 복음서에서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말씀 삼 절에서 볼 수 있는 베드로의 모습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베드로의 이 말을 뭐 제자의 삶을 버리고 이전의 삶으로 나는 돌아가겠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 좀 지나친 해석이 됩니다. 지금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여 있는 것은 어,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예수님을, 예수님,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을 기다리라는 그 명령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말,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는 이 베드로의 말을 아, 나는 이전의 삶으로 다시 내 생계를, 내 삶을 위한 삶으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느낄 수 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는 이 말과 행동이 예수님의 수제자인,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에 있어서 가장 들떠 있어야 하고 기대가, 기대에 차 있을 것 같은 이 베드로가 보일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뭔가 문제가 있고 바로 그 문제 때문에 예수님은 그를 찾아옵니다. 한 이 년 전에 우리나라에 번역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많이 읽혔던 오두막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에는 주인공인 맥이 자녀들과 아주 특별한 여행을 계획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과 함께 캠핑을 갔다가 자기의 딸을 연쇄 아동 살해범에게 잃게 되는 그런 내용이 다루어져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 맥이라는 주인공은 겉으로는 사실 그대로 자기의 삶을 살아갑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가죠. 그렇지만 가정과 직장, 사실 관계에 있어서 모든 면에서 이 맥은 균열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맥이라는 주인, 주인공이 수시로 아주 못된 게임에 빠져든다, 이렇게 작가가 그 상황을 표현합니다. 그 게임의 이름을 작가가 뭐라고 지었냐면 만약에, 이렇게 지었습니다. 주인공 맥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만약에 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캠핑을 가지 않았더라면, 만약에 내가 그 다음날 캠핑을 갔었더라면, 만약에 만약에 계속 그 만약에를 반복하면서 죄책감 속에 자기를 가두는 거죠. 책에서 어느 누구도 이 주인공 맥을 비난하는 장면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인공 맥은 자기가 짊어진 그 죄책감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결국 이 맥은 자기를 용서하지 못하는 거죠. 지금 이 베드로가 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이전과 같이 기쁘게 대면하게, 대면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 때문입니다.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사건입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모든 유대 지도자들에게 붙잡혔을 때 예수님을 알지, 어, 예수님, 어, 유대 지도자에게 붙잡힌 그 예수님을 보면서 먼발치에 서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바로 그 사건 때문에 그 잊혀질 수 없는 사건 때문에 베드로는 이 예수님을 온전하게 대면하지 못합니다. 주님과 죽기까지 같이 하겠다던 그 맹세를 너무나 쉽게 부인해 버린 자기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베드로는 어느 순간에서도 부활의 그 순간, 모든 순간들 속에서도 반응하지 못하는 그 죄책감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대면하는 것은 너무나 기쁜 일이지만 동시에 자신의 모습을 보아야 하는, 실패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대면해야 되는 순간입니다. 예수님을 대면하는 기쁨보다 훨씬 큰 것이 자기의 죄책감, 묻어져 버린 자기의 믿음의 순간을 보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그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더라면, 만약에 내가 그 시험이 오기 전날에 정말 예수님처럼 그 밤에 조금 더 기도해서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었더라면, 오히려 아니 오히려 내가 예수님을 쫓아가지 않았더라면 부인하지 않았을 텐데, 무수한 만약에가 이 베드로를 절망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여기 베드로와 같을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원하심을 쫓아서 놀라운 헌신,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렇지만 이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모습을, 모습 바로 그 자리에 우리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큰 실패를 경험하면 사실 우리가 삶을 다시 세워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신을 보고 자신의 그 모습을 보게 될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만약의 게임과 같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의 과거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자기의 삶을 다시 세워가기로 결심을 해야 하는 순간, 정말 믿음이나 헌신을 고백해야 되는 그 순간에도 그 실패의 경험이 우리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괜히 고백했다가 내가 또 괜히 결심했다가 하나님 앞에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안 하는 것이 낫지 않겠나. 또 다른 만약에, 바로 앞으로의 만약에를 생각하면서 그 만약을 두려워하며 두려움 속에 자기를 가둬버리게 됩니다. 결국 그 실패의 경험과 함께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 차갑고 냉랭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위해 힘차고 뜨겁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인으로 그냥 예수님 주변에 머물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부름을 받아서 힘차게 즐겁게 또 예수님과 동역하면서 정말로 힘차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허하고 빈 마음으로 언제든지 그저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고 말할 수 있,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무의한, 무의미한 삶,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삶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물고기를 잡으러 가지만 베드로와 제자들이 밤새 수고해서 날이 새어갈 때까지 수고해서 얻은 결과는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것입니다. 이 장면은 사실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사건과 매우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처음 사건과 이번은 분명히 다릅니다. 처음 베드로는 사실 자기의 생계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다가 예수님의 자기의 빈배, 그리고 그 빈배를 가득 채우는 예수님의 말씀, 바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두 배, 두 배에 가득히 물고기가 잡힌 사, 기적적인 사건을 통해서 이 예수님은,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고 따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베드로는 예수님을 쫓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쫓으면서 사실 특별하게 정해진 거처도 없고 풍성한 음식이 있었던 것도 아니지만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정말로 그 영혼, 마음만은 풍성한 삶, 그래서 그의 영혼만은 풍요로운 그런 삶을 이 베드로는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동안의 모든 시간이 무의미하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믿음의 수고들을 제로가 되게 하는 사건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물고기 한 마리 없는 이 배는 베드로에게 전혀 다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그 텅 빈 배를 보면서 베드로는 더 이상 사람을 낚는 어부로 자신에게 주어졌던 그 부름이 의미가 있나? 그 부름이 정말 내게 의미가 있나? 라는 깊은 회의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이 절망이 찾아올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식할 때 주어집니다. 절망의 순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사 절에 보면 그 베드로, 죄책감과 절망에 깊이 잠겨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옵니다. 그렇지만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인식하느냐? 다른 모든 제자들과 함께 이 베드로도 바닷가에 서 계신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잘 알지도 못하는 그 한 사람의 말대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졌을 때 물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의 물고기가 잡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변화가 바로 예수님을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앞에 사 절에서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제자들이 이 십이 절 바로 그 사건을 경험하게 하고 난 이후에는 다시 예수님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 놀라운 사건을 대면하고 가장 먼저 자기에게 말씀을 던졌던 그 사람을 예수님으로 인식한 것은 요한입니다. 칠 절에 보면 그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 그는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베드로에게 알려줍니다. 그때 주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느라 자기가 벗고 있던 그 겉옷을 입고 물로 뛰어들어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베드로를 따라서 배를 타고 육지로 이동하죠. 본문에 보면 요한은 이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정말 상세하게 비교시켜 놓습니다. 오십 칸이라고 이 거리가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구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를 묘사하는데 바다로 뛰어드는 베드로와 배를 타고 이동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바다에 뛰어드는 베드로의 모습도 벗고 있다가 자기의 웃옷을 벗고 있다가 겉옷을 두른 후에 자, 그렇게 뛰어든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마땅히 이 베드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가 입던 옷도 사실 벗고 뛰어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온전한 예의를 갖춰야 할 대상이죠. 이 베드로의 모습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없습니까? 거의 백 미터나 되는 거리를 무시하고 바다에 뛰어든 또 그 예수님을 향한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그 바다를 겉옷을 두르고 뛰어든 이 베드로의 모습에서 저는 예수님, 베드로의 예수님을 향한 여전한 사랑을 보게 됩니다. 이 베드로의 행동에는 예수님을 향한 존경과 사랑이 넘쳐납니다. 예수님을 향한 무모할 정도로 넘치는 처음의 사랑이 지금 여전히 이 베드로의 가슴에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로 가까이 갔을 때 지금 잡은 생선을 가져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가장 먼저 움직이는 사람도 베드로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예수님을 부인하긴 했지만 그 베드로 안에 있는, 여전히 그의 안에 존재하고 있는 예수님을 향한 깊은 사랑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은 때로 우리 안에 있는, 때로는 꺼져가는 것 같지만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만져지고 느껴지기만 한다면 바다에 뛰어들고도 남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잘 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베드로 못지않은 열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때로 삶의 여러 일들을 겪으면서 식어져 버린 사랑일지 모르지만, 그래서 비록 지금은 전혀 타오르고 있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에게 그분을 향한 사랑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그 식어진 사랑을 다시 불일 듯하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 베드로의 사랑을 아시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함께 조반을 먹은 이후에 십오 절에서 이 베드로를 대면하게 됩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십, 이, 여기 이십일 장의 이 이야기에 참여하고 있지만 분명 이 이야기의 중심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세 번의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세 번의 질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한 것에 대한 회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 번의 질문을 통해서 베드로가 또 한 가지 자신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예수님의 질문에 사실 베드로는 어렵지 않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거짓이 아니죠. 지금도 그의 안에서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베드로의 이 대답은 거짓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여전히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바다에 뛰어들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주님, 저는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사명을 주시죠. 그리고 잠시 후에 예수님은 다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다시 그렇습니다, 그러하다라고 자기, 자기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예수님이 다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세 번의 질문에서 베드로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원어적인 의미로는 슬퍼하면서 말하되 이렇게 되어 있죠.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세 번에 걸친 이 질문을 통해서 베드로가 보게 되는 것은 주님을 사랑한다, 저는 정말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정말로 결정적인 순간에는 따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다고 선언했으면서도 다급한 순간에도 부인해버렸던 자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을 온전히 따라지, 따르지 못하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런 자신의 못난 모습을 보면서 슬퍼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베드로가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 더 이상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거나 자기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따르고 싶지 않다는 것이 자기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비록 그런 부족하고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부인해버렸던 자기의 모습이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서 예수님의 그 기대에 부응하고 싶은 마음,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은혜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 또 자신의 고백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예수님의 뜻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싶은 그 꺼지지 않는 열망이 이 베드로에게 있는 것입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그래서 시험 앞에 넘어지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그에게 있음을 이 예수님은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일으켜서 사명을 향해 나아가도록 그를 부르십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 베드로를 향한 질문이 저에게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세 번의 질문을, 질문을 통해서 그의 삶에 있어서 명백한 실패를 경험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다시 사명을 부여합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달라지지만 사명을 부여하는 하나님의 중심은 동일합니다. 마치 벌써 베드로가 마치 어떤 대답을 하든지 간에 결심하고 나타났던 것처럼 동일하게 사명을 부여합니다. 그 하나님의 일관된 모습을 보면서 어느 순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질문은 저에게 또 다르게 들려졌습니다. 바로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한 사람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사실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비록 우리가 때로 믿음의 길에서 실패하고 또 때로 연약한 삶의 모습으로 주님을 슬프시게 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있지만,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돌아볼 때 절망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그런 연약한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런 연약한 모습을 우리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면 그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래도 네 모습이 어떠하더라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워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또 주님이 주신 사명으로 걷게 하는 것은 바로 그 주님의 사랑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많은 순간들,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실패를, 실패로 인한 넘어짐일지라도 그 속에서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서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음성 때문에, 변함없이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때문에 우리는 더욱 온전하게 세워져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에 의해서 세워진 베드로가 어떻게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초기 예루살렘 교회의 정말 중심 같은 지도자가 되어서 이 베드로가 그 교회를 세워가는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섬기다가 네로 박해 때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으로 많은 기독교 역사가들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네로의 박해가 오기 전에 이 베드로가 기록한 서신이 베드로 전후서입니다. 베드로는 그 두 개의 서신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감당하느냐, 수많은 환난 앞에 서게 된 성도들을 계속해서 믿음의 길에 서 있도록 하는, 배도의 많은 유혹에 직면하는 성도들을 더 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게 될 것을 촉구하는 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자신의 삶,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삶을 통해서 정말로 귀한 그 권면들로 그 실패의 자리에 있지 않고 다시 온전하게 서게 될 것을 성도들에게 말하고, 그 실패 이후에 다시 온전하게 예수님의 사랑에 세워졌기 때문에 베드로가 자기에게 다가오는 가장 큰 핍박의 순간 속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무너진 그의 삶을 일으킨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 베드로의 삶을 돌이켜 형제를 굳게 하는 일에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온전하게 쓰임, 쓰임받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깊은 낙심들을, 또 우리가 주, 우리가 경험하는 환경 속에서 예기치 못한 일들로 낙심을 경험할 수도 있고 또 죄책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낙심과 죄책들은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넘어뜨립니다. 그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를 향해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맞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하게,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의지보다 더욱, 우리의 그 사랑한다는 고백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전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서서 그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앞에 다시 서시는, 날마다 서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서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